오케이.
안녕하세요. 데일리 아트뮤입니다. 오늘은 아트뮤 차량용 고속충전기 네 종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속충전을 지원하는 모델인 씨씨 육이공과 씨피 이일공, 그리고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모델인 씨피 삼일공과 씨피 사일공입니다. 씨씨 육이공과 씨피 이일공은 각 포트별 최대 십팔 와트를 지원하며 두 제품 모두 총 출력은 삼십육 와트입니다. 씨씨 육이공은 퀵차지 삼 점 영 유에스비 dual 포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씨피 이일공은 퀵차지 삼 점 영 유에스비 포트와 C타입 피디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씨피 삼일공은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과 이십칠 와트 피디 충전, 그리고 퀵차지 십팔 와트 충전을 지원합니다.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씨피 삼일공을 추천드립니다. 씨피 사일공은 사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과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 그리고 퀵차지 십팔 와트를 지원합니다. 초고속 충전 기기는 물론 태블릿과 노트북 등 고출력 기기를 사용하는 사용자라면 씨피 사일공을 추천드립니다. 아트뮤 차량용 충전기 네 종은 모두 full metal 디자인으로 씨씨 육이공과 씨피 이일공은 엄지손가락보다 작은 초미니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아트뮤 차량용 충전기는 시거잭에 연결하면 은은한 화이트 색상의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야간 주행 시 혹은 어두운 차량 내부에서도 실내등을 켜지 않고 제품을 찾거나 케이블을 꽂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트뮤 차량용 충전기 네 종은 아트뮤 홈페이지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